네, 저는 지금 대전의 보문산에 올라와 있습니다. 일하다 말고 지금 한 세 시쯤 됐는데 왜 왔느냐? 팬티 테스트하러 왔어요. 이 안에 요거 요거 이번에 힘들게 아이템 찾아낸 분리형 드로즈라는 거예요. 그 시기와 그 알을 분리해줘서 밀착이 안 되게끔, 안 되게끔 해서 땀이 안 차게 해주는, 그러니까 쾌적함을 위한 그런 드로즈인 거죠. 기능성. 그거를 테스트하러 이제 직접 산을 타면서 리뷰를 할 건데 왜 이렇게 하냐? 제가 운영자니까, 운영자인 제가 직접 이런 거를 하면서 몸소 좀 장단점을 어필을 해줘야 그나마 좀 매출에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이런 걸 하면은 잘 팔렸는데 요즘은 뭔 짓을 해도 잘 안 팔려요. 물건이 안 팔리니까 이렇게 유튜브로 얼굴이라도 팔아야죠. 아니 근데 또 조회수가 안 나와. 아무튼 진짜 돈 벌어먹기 힘듭니다. 별짓을 다 해요. 아, 왜 이렇게 가팔라. 유튜브에서 자기개발 영상을 보았다. 무언가를 얻고 싶으면 간절히 원하라고 한다. 그 시벌놈의 시크릿 약발이 아직도 안 떨어졌나 보다. 김밥 파는 씨이오 김승호 회장의 책을 보니 원하는 걸 백 번씩 적으라고 한다. 손으로 그걸 다 쓰고 있자니 차라리 노가다를 뛰지 라는 생각에 문명의 발달을 등에 업고 키보드로 퉁친다. 가운데 있는 삼각대 때문에 자세가 어정쩡해서 자꾸만 오타가 난다. 이건 나의 간절함이 부족한 탓이다. 그런데 막상 해보니 키보드 워리어가 되어서 타이핑을 해도 이놈의 백 번 쓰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다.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도와준다는데 거기까지는 필요 없고 대한민국만이라도 날 도와줬으면 해서 복붙을 시전한다. 역시 머리가 좋아야 손발이 편하다. 하지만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은 게 사람이라고 복붙 백 번도 여간 어려운 게 아니다. 고심 끝에 비책을 떠올렸다. 이제 온 대한민국이 날 도울 일만 남았다.